건강 찾는 홍대표 건웅입니다. 오늘은 눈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아보려 합니다. 황반색소는 눈의 망막에 존재하는 필수 영양소로 시력을 유지하고 눈 건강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황반색소가 부족해지면 야맹증이나 황반변성 등의 눈 건강 이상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오늘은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눈 건강에 미치는 효능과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 건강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루테인 지아잔틴은 노화로 감소될 수 있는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특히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에 햇빛으로부터 오는 자외선을 차단하여 눈을 보호하고 안구 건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황반색소가 안 좋아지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바로 환경오염, 낮은 식이 섭취, 급진적인 화학 물질로 인한 노화, 햇빛 노출 등이 황반색소가 안 좋아지는 이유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함께 작용하여 황반색소가 손상을 입게 되며 시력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식습관과 적절한 화장품 사용, 자외선 차단제 사용 등을 통해 황반색소를 보호하여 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안과 검진도 필요하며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여 황반색소의 손상을 예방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황반색소를 함유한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당근, 시금치, 바나나, 노란고추, 블루베리, 콩나물, 아몬드 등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황반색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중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한 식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시금치, 케일, 당근, 오렌지, 블루베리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함으로써 눈 건강을 지키고 눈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평소 매일매일 이러한 음식 챙겨 먹기 쉽지 않다면 루테인 지아잔틴 복합 추출물 건강기능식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 찾는 홍대표 건웅이었습니다.